네, 안녕하세요. 서구청장 이재현입니다. 우리 서구에 대해서 잘 아시는가요? 서구의 역사가 어떤지, 환경이 어떤지, 문화가 어떤지, 그리고 서구의 가치가 어떤 것인지를 이 명사 아카데미를 통해서 구민 여러분들이 힘드실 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다 더 행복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서구문화재단의 최지은이라고 합니다. 인천 서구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검암경서생활문화센터에서는 인천 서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강좌를 오늘부터 매주 목요일 11시 진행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인천시립박물관의 유동현 관장님을 모시고 서구 역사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진행에 앞서 저희 방송을 지켜보고 있는 검암경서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인천시립박물관에 대한 소개 말씀 해주시기 전에 저희가 앉아있는 이 공간에 대해서 간략한 좀 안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신기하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아요. 기차 아닌데, 이 기차는 우리가 예전에 그 수인선을 다녔던 그 협객, 좁은 그 열차의 그 객차입니다. 이 1969년도에 만든 객차인데요. 이것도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의 유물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오늘 역사 기행을 떠나는 겁니다. 기차를 타고서 여러분들 같이 떠나시죠. 네. 요즘 우리 인천의 그 서구가 사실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유물에 대한 발굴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학교를 왔다 갔다 하고 어디 가다 보면 그 지역에 지금 많은 아파트들이 지금 세워지고 그다음에 토지구획이 정리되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요런 공사를 하다 보면 땅 밑에서 유물이 나와요. 그래서 예전 2004년부터 우리가 유물이 이제 수집이 되고 있는데, 집터, 옛날에 우리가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는 그 사람들이 땅을 파고서 살았거든요. 그 집터의 흔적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떠서 우리 박물관에 이제 갖다 놨는데 주로 그 원당동의 집터를 갖다 놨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은 그 원당동에 그 우리 분관, 우리 박물관의 분관인 선사박물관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여러 가지 선사시대에 있었던 유물들, 토기라든지 집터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이쪽에 오셔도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 화면에 보이는 게 작은 돌멩이들이 쌓여 있는 그런 그 토층 같은 게 보이는데 저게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아, 이거 아주 굉장히 소중한 유물인데요. 요거는 조개무지, 그러니까 그 패총이라고 그러죠. 우리 지금 청라 지역 옆에 보면은 장금도라는 섬이 있었어요. 지금은 다 없어져서 매립이 돼서 없어졌는데 그 장금도를 매립할 때 이 조개무지가 큰 게 발견이 됐습니다. 이 조개무지는 뭐냐면 우리 수천 년 전, 수만 년 전에 우리 인류가 지금도 똑같이 조개를 먹고 있었던 흔적이에요. 우리 서구 지역은 바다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 조개는 굉장히 중요한 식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조개를 잡아서 까서 먹고 분리수거를 잘한 거예요. 한 곳에 다 모아놓은 것이 3000년 전 사람, 2000년 전 사람, 1000년 전 이렇게 이제 쭉 하면서 조개무지가 돼 있어가지고 하나의 유물이 됐는데 요걸 그대로 떠와가지고 지금 우리 박물관 벽면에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보시면 신기한 그 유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모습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 서구 유명한 게 서구에서는 녹청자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혹시 시립박물관에도 녹청자 관련한 전시품이 전시되어 있을까요?
당연합니다. 이 서구에서 우리 인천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녹청자가 발견이 됐습니다. 근데 이 녹청자가 바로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에서 1965년쯤에 이걸 처음으로 발굴을 했어요. 그 전까지는 이 녹청자가 물론 파편으로 조금씩 발견이 됐지만 정식으로 학계에 보고되지는 않았거든요. 이게 뭐지 그랬는데 바로 우리 시립박물관에서 굉장히 오래전에 1965년경에 이걸 발굴을 해서 학계에 보고가 됐고, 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고려청자나 그다음에 조선백자하고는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유물이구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경서초등학교 학생들이나 서구 주민들은 녹청자 박물관이 인근에 있으니까 많이 가보셨겠지만 보면은 색깔이 녹청 회갈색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표면이 좀 거칠고, 그래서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생활용품으로 썼던 막사발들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죠. 그냥 관상용으로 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사용했던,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릇처럼 사용했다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 유물입니다. 앞으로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인천 서구가 같이 연구를 많이 해야 될 그런 유물입니다.
아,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별한 서구와 관련된 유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여인의 복식이 출토된 그 전시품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 서구는 보물이에요. 여러 가지. 지금 아마 여러분들 땅 밑에도 뭔가가 있을지도 몰라요. 이 보물들이. 근데 2004년에 저희 시립박물관으로 전화 한 통이 왔어요. 여기 뭐가 이상한 게 있는데 한번 와보십시오. 그래서 가보니까 관이었는데요. 그 관을 열어보니까 미라하고 옷이 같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수집을 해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이 조선 초기에 굉장히 지위가 높은 여인의 그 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옷을 다시 복원을 해보니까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저런 복식이었는데, 옷이었는데, 이거는 우리 조선 복식사, 그러니까 의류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유물이죠. 특히 인천에서는 처음으로 발견된 그런 거였는데, 이게 그 부장품이 다른 것도 있었어요. 이 여인이 아마 평소에 지녔던 그 복주머니라든지 그 다음에 비녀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발견이 돼서 저희 지금 시립박물관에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와서 한번 관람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해 주신 것 이외에도 서구와 관련된 저희 경서초등학교 어린이들이나 인천 시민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좀 특별한 유물이 있다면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유물이 참 많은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유물은 아주 재밌는 유물이에요. 소방차입니다. 소방차면 지금도 쓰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유물이지? 아주 오래전에 쓴 소방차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지만은 요게 예전엔 옛날에 소방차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소방차가 없을 때 불이라는 거는 옛날 조선시대에도 났었고 최근에도 많이 나지만은 불을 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완용기라고 그러는데 완용기는 조금 말이 어려운데 제가 풀어보면은 어깨 완자에 사용할 용자, 그러니까 어깨를 써서 쓰는 그런 소방차입니다. 그러니까 저거를 우마차처럼 생겼는데 저걸 여러 사람이 끌고 가가지고 불난 곳에 물을 대서 펌프질을 하는 겁니다. 양쪽에서 펌프질을 해서 물을 쫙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습니다. 지금 소방차의 원리랑. 그래서 불을 끄는 건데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한 2000년, 20년 전까지도 우리 연희동에서 의용소방대원들이 요거를 사용했다고 그래요. 근데 연희동 의용소방대에서 이거를 갖다가 저희 시립박물관에 기증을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재밌는 유물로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지금 그 유튜브로 실시간 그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도토리섬이라는 그 아이디를 가지신 분은 가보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 주셨고, 그리고 또 박물관이 어디 있나요? 라는 그런 말씀도 있으신데, 이건 관장님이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서구에서는 좀 그래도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한번 와보실 수 있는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 연수구에 우리 인천 연수구 청량산 있죠? 요 기슭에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은 잘 아실 거예요. 바로 붙어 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하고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이 박물관에도 오시고 또 상륙작전 기념관도 오시고 이렇게 하면은 재밌는 그래도 반나절 그 아이들이랑 같이 오시면 참 좋은 곳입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서구와 관련된 다양한 선사부터 고려, 조선시대를 이르고 근세에 이르기까지 아주 정말 다양한 유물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음.
시립박물관이 지금 보관하고 있는 유물들 중에 저희 서구 주민뿐 아니라 인천 시민들이 모두 한 번쯤은 보셨으면 하는 그런 특별한 유물이 있다면 한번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 저희 인천시립박물관 본관에는 한 15,000점의 유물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 시민들이 기증해 주신 것도 있고 우리가 또 구입한 것도 있고 그래서 모든 유물이 다 이야기가 있고 소중한데요. 제가 오늘 딱 하나만 꼽으라면 아무래도 우리 시립박물관의 가장 킬러 콘텐츠라고 할 수 있는 바라야크 깃발이라고 있어요. 이 바라야크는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 이건 러시아 함대에 있었던 깃발인데요. 조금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1904년에 우리 인천 앞바다에서 큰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바로 러일 전쟁이 시작이 된 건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제 제물포 해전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사실 전쟁입니다. 우리 조선을 서로 갖겠다고 러시아와 일본이 붙은 그런 전쟁인데 이때 러시아가 참패를 해요. 그래서 일본이 바라야크 함대를 인양을 하는데 인양에서는 저 깃발을 이제 수거를 했는데 패전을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쫓겨날 때 우리 그대로 놓고 간 거예요. 우리 박물관에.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이제 소장하고서 보관을 하고 또 전시를 하고 있는, 그래서 저 한 깃발을 통해서 우리 동아시아의 역사를 다 더듬어 볼 수 있고 그런 상황이죠. 지금 러시아 사람들이 여기 와서 꼭 보고 가는 유물입니다. 예.
자, 그러면 그 유튜브 댓글 중에 또 하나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서구 유물 중 어떤 게 최고예요? 라는 질문이신데 요거 두 가지로 <laughs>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게 제일 오래됐는지, 그 다음에는 이거는 서구의 보물이에요 라고 소개하실 만한 게 있으면 두 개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 사실은 뭐, 다 소중하다고 봐요. 저희 입장에서도 보면 지금 서구가 앞으로 유물이 계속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지금, 거기가 개발이 되면서, 묻혀있던 유물들이 계속 나올 텐데, 현재 있는 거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당동에서 발견된 집터, 그걸 저희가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그걸 보면은 10,000년 전, 뭐 5,000년 전 사람들이 아, 이렇게 살았구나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또 저는 볼 때 그 패총도 굉장히 그 특이한, 이게 조개를 우리가 지금도 먹지만 옛날에도 먹었구나, 그런 걸 볼 수 있는, 뭐 꼽는다면 그 두 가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리고 인천시립박물관을 찾는 인천 시민들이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아시는 분은 아시는 그 사진이 가장 잘 나오는 사진 맛집 포토존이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알려주시면 관람객들이 찾으셨을 때 아주 좋은 시간을 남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요즘 인증샷 굉장히 중요하죠. 어디 가면 꼭 찍어서 친구들한테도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박물관은 곳곳이 다 인증샷입니다, 사실은. 근데 제가 꼽으라면 저 역사 이실에 가보면은 옛날 거리를 갖다 재현한 곳이 있습니다. 우리 개항기 때, 그 개화기 때 거리인데, 바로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 금파거리라고 합니다. 이 금파는 옛날에 맥주집의 그 상호인데, 지금 신포동에 가면 그 청실홍실이라는 그 건물이 있을 거예요. 그 건물이 그대로 지금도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그 거리를 재현했는데 여기 오시면 그 벤치가 있어요. 저희가 사진 찍을 수 있게. 그래서 거기서 앉아서 사진 찍으면 마치 내가 100년 전의 거리에 앉아서 사진을 찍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그거 한번 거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서구민들은 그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청라 신도시에 사시는 주민들이나 아니면 검단 신도시가 지금 조성되고 있어서 그 서구가 신도시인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수가 있으십니다.
음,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서구가 상당히 유서가 깊은 그런 고장으로 알고 있어서 서구가 언제부터 사람이 살았고 그리고 지금 같은 도시 형태를 갖추게 된 데는 어떤 좀 히스토리가 숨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우리 이 시간을 보는 친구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예전에는 인천의 그 구석기나 신석기, 청동기 사실 이렇게 많이 나오는 그 유물들은 아니었습니다. 일부만 나왔는데 저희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이 서구의 이 주택개발, 그 아파트가 세워지고 그러면서 토지 구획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유물들이 나오는 걸 보고서 아, 예전에 서구는 굉장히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이었구나. 근데 제가 얼추 생각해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바다가 가깝고 또 강이 있잖아요. 우리 아라뱃길, 그 예전에도 그게 하천이었고 그러니까 그다음에 산이 있고 다 갖춘 거예요. 사람 살기 굉장히 좋은. 그래서 아마 적지 않은 사람들이 모여 살지 않았나 그랬는데 우리가 그게 잃어버린 시간이었어요. 그거를 몰랐어요. 몰랐는데 결국 지층 속에 토층 속에 그 유물들을 보면서 아주 오래전부터 이곳은 사람 살기 아주 좋은 고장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 시립박물관도 그렇고 또 중앙에 있는 여러 가지 기관에서도 이쪽 이 지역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주역 주민들도 이런 역사를 같이 공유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고장에 이런 곳이 있구나라는 어떤 자부심도 가질 수 있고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 서구의 학생들이 만약에 이 시간이 지금 학교와 교과와 연계되면 우리 고장 바로 알기와 굉장히 유사한 그런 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시험 문제로 서구에 관련해서, 자, 서구에 관련해서 역사라든지 아니면 역사 자원에 관련해서 문제가 나온다면 한 두 문제 정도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이거는 예상에도 없던 출제인데, 예, 예. 글쎄요, 이 역사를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요. 사실 지금 이 시간도 역사는 지금 흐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 출제를 한다면은, 우리 시립박물관에 그 과연 소방차가 있는데 그 소방차의 이름이 뭘까요? 서구에서 썼던. 아까 제가 그 힌트를 드렸죠. 그 어깨를 사용하는 소방차. 그거는 굉장히 소방 그 기관에서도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아, 예전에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거. 그래서 그 이름을 좀 어렵지만 한번 서구에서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걸로 한번 출제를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우리 그 지금도 먹고 옛날 사람도 먹었던 그 분리수거된 그거를 뭐라 그럴까요? 그것도 한자가 있지만 한자로는 패총이에요. 근데 우리 한글로 아주 쉬운 이름이 있거든요. 그런 건 출제로 하면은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왠지 예전에 그 역사 시험에 나왔던 것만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드는 기분이 듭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천 시립박물관이 또 서구와 떼놓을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박물관에서 이 시간을 빌어 우리 서구 학생들과 그리고 인천 시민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이제 역사적인 그런 사실들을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인천이 사실 그 사람들은 개항기만 지금 생각하는데, 저희가 시간이 쭉 과거로 많이 갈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우리 지역 곳곳에서 발굴되고 있는 선사유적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거를 굉장히 지금 주목하고 있고요. 특히 우리 박물관하고 서구하고 관계된 아주 중요한 그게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1946년 4월 1일 날 박물관이 처음 개관을 했는데 초대 관장님이 이경성이라는 초대 관장님인데 이분의 호가 성남이에요. 성남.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이 성남이 그냥 다른 의미인가 보다 그랬더니 제가 이 방송을 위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성남이 바로 서구에 있는 성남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 이경성 선생님이 호를 지을 때 이 조상들하고 관계 있는 성남 지역에 그 성남을 그대로 쓰신 거예요. 그래서 성남이 호입니다. 그래서 성남 이경성, 이게 우리 박물관의 초대관장님의 호인데 이 서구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관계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시립박물관을 우리 서구 구민들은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이 성남이라는 호를 가진 분이 초대 관장님이셨거든요. 네.
아, 네. 지금까지 저희 인천 서구문화재단 검암경서생활문화센터에서 준비한 명사 아카데미의 첫 번째 시간 역사 서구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오늘까지, 지금 이 시간까지 저희 서구문화재단에서는 코로나19와 관련하여 방역수칙을 준수해서 안전하게 촬영을 진행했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4월 22일 11시에 사람 서구 이야기 또 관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